자, 썸타다 이벤트 진행합니다. 자, 스타벅스 100만원 충전했고요. 만원에서 3만원까지 한 번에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내가 오늘 먹은 점심 메뉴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삼겹살, 부대찌개, 칼국수 적어주시면 제가 오늘 그중에서 먹고 싶은 메뉴를 선정해서 그분께 스타벅스 만원에서 3만원 사이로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이제 가을도 오고 겨울도 오고 그러잖아요.
네.
아, 이제 제 마음에 차 바꾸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거든요.
평균 차 얼마나 타시죠?
길어봐야 1년인 것 같아요. 차는 보통.
자주 바꾸더라고.
생각보다.
그쵸? 이제 한 이제 병자라고 좀 표현해. 병자. 6개월에 한 번. 3개월에서 6개월 못 넘는 게 병자고요. 한 1년에 한 번은 병자 아래 단계. 통상적으로 이제 일반인들은 한 2, 3년에 정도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좀 5년, 10년 타시는 분들. 장인입니다, 장인. 아무튼 중고차는 많이 바꾸시는 분들은 진짜 빨리빨리 바꿔요. 3개월 계속 바꿔. 우리나라의 취등록세만 확. <laughs> 저도 지금은 올해 좀 한 1년 넘게 타고 있어요. 차 타고 있고. 이 차량 사실 수입 SUV 중에 가족형 SUV를 타기 너무 좋아요. 예, 가격 좋고요, 프로필 좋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도 잘 빠졌어요. 수입 SUV인데도 불구하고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준비했거든요. 2천만 원 초반대인데 10만 킬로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 차량 색상도 참 마음에 들고요. 디스커버리 스포츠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SUV 정말 잘 만드는 회사죠. SUV 라인업의 대강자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 옵션도 좋고요. 외관 컬러도 좋고 프로필까지 너무 좋은 아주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차량의 프로필 먼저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5년 11월 달에 등록한 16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현재 99,500km로 10만 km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일류 부분에서도 성능상 양호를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HSE 럭셔리 제상위 등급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금액은 2천만 원 딱 초중반대.
국산 SUV와 가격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자, 디스커버리 스포츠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차 디스커버리 스포츠인데 이 차량이 사실 요 가격대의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눈을 씻고 찾아봐도 요 정도 차량, 요 정도 사이즈의 수입 SUV가 딱 2천만 원 이 초중반대 가격이 나온 차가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풀타임 4륜 적용되어 있고요. 일단 실내 공간이 넓어요. 뭐 승차감이나 이런 거 다 둘째 치고 실내 공간이 넓기 때문에 가족형 SUV를 타기 너무 좋죠. 그리고 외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도 사실 랜드로버라고 하는 차량의 브랜드 이미지는 사실 고가 라인업이라고 다들 대부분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또 고가기도 하고요. 참 중고차로 굉장히 좀 인기 좋은 차다. 예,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이렇게 디스커버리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참 좋죠. 순정 다 LED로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앞쪽에 이렇게 기본 전방 센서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외관 컬러 블랙, 그리고 실내도 또 꼬냑 브라운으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차체는요, 국산차로 비교하면 약 뭐 산타페 소렌토 크기가 나오는데, 생각보다 다들 아시겠지만 독일산 SUV가 뒷좌석이 굉장히 좁잖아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 디스커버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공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사실 결혼하시고 아이 태어나시면 자동차 많이 바꾸시거든요. 근데 그 바꾸시면서 이 제한사항이 없는 차량 중에 한 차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는 20, 30% 정도 남아있고, 사실 자동차 선택을 하실 때 막 여러 가지 보시죠. 그러니까 다 우선순위가 달라. 나는 그냥 고장 안 나고 무난한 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단 수입차 SUV를 보신다라고 하는 거는 약간 아무래도 이 외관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신다. 예. 수입차로 갔을 때 사실 금액대가 너무 올라가 버리면 좀 힘들기 때문에 딱 요 정도 대 디자인에 요 정도 대 가격이면 사실 참 선택하기 좋은 선택지에 있어요, 이 차종이. 자, 실내도 이렇게 꼬냑 브라운으로 이제 마감이 다 잘 되어 있고요. 뭐 랜드로버가 뭐 이제 뭐 잔고장이 많다, 물론 뭐 AS가 뭐 좀 그렇다 이야기들이 있는데, 사실 또 어떻게 보면 뽑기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될까요? 20만, 30만까지 문제없이 잘 타는 차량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랜드로버를 타고 있는데 속썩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뒤쪽 타이어는 이제 한 50% 이상 잔량 남아있고, 그래서 자동차 브랜드가 이미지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벤츠, BM도 다 마찬가지예요. 뭐 BMW 작년에 뭐 불나는 차 막 나왔을 때, 벤츠도 뭐 S클래스 지금 나오는 뭐 문제 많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다 사라져. 예, 다 없애버리더라고. 근데 랜드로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센터 예약이 조금 오래 걸리는 것 뿐이지 가면 저는 뭐 대응 나쁘진 않던데요. 예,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또 전자기기가 좀 고장나면 좀 뭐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뭐 어찌됐건 편견을 갖고 보게 되면 사실 뭐 요 차량 사면 안 되죠. 예, 그냥 문제 없는 차. 예, 근데 뭐 사실 문제 없는 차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다 마찬가지. 뭐 이런 뭐 소나타 뭐 다 여기 있는 차량들은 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뽑기도 중요한 것 같고 아무래도 다 기계, 예, 기계이기 때문에. 자, 아무튼 디스커버리 이렇게 또 HSE 등급의 차량으로 또 준비를 했고요. 기본 차량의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공간도 또 잘 나오죠. 예, 공간 잘 나오고 트렁크 공간 넓고 뒷좌석 다 폴딩되고, 예. 사이즈 참 좋습니다. 자, 16년식 9만 킬로 탄 디스커버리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2,390만 원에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금액 국산차 SUV와 별 다를 거 없죠? 2,390에 준비했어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뭐 실내 뭐 담배 냄새나 이런 부분도 전혀 나지 않고, 예, 시트도 잘 관리해 오셨네요. 먼저 이렇게 윈도우 버튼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전동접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 사운드는 메르디안 사운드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기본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이제 뭐 크루즈 기능, 열선 핸들, 이제 블루투스, 아래쪽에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그 개방형 타입은 아닌데요. 이렇게 통 유리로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또 시트 보여주시면은, 예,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오셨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다 터치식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 CD 플레이어, 그리고 에어컨 버튼 위치를 하고 있고, 그 아래쪽에 랜드로버만이 또 갖고 있는 요 옵션 기술력이죠. VDC 기능, 에코, IS 기능 다 들어갈 거고, 주행 타임 이렇게 스노우 모드, 이렇게 사막 모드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또 다이얼식 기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수입 SUV지만 참 가격 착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함께 했고요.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함께 했습니다. 준비한 판매 금액은 2,390만 원 차량 준비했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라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